자, 지금 칠판을 보면요. 일 번 구석기, 이 번 신석기, 저쪽에 삼 번 청동기 시대의 제목이 적혀져 있는데요. 그 아래는 빈칸이 뻥뻥 뚫려 있어요. 사실 오늘 이야기는 가장 단순한 이야기이고요. 내용도 쉽다란 소리고요. 그 다음에 일 번 문제로 이 주제에 관련된 게 출제가 백 퍼센트 됩니다. 근데 거의 몸풀기 문제, 기분 좋게 일 번 맞추고 들어가는 그런 문제 수준이에요. 빈칸도 많이 뚫려 있지만 간단한 내용들 잡아보도록 할게요. 자, 구석기 시대, 석기 시대니까 돌떼기를 썼어요. 근데 큰 돌에서 떼어낸 조각을 주워다가 도구로 사용합니다. 그래서 뗀석기라는 도구를 썼어요. 자, 근데 뗀석기의 대표적인 모습이 주먹에 쥐고 도끼처럼 사용했던 주먹 도끼가 있고요. 이제 뭐 밀개 전용, 그 다음에 뭐 찍기 전용, 미는 거 전용, 찍는 거 전용, 이런 식으로 이제 특정 용도로 사용되는 밀개 찍기, <laughs> 뭐 이런 것들이 모이고 모이면 뗀석기, 이렇게 칭해지는 겁니다. 자, 이 뗀석기가 주먹 도끼 대표적인데 도끼로 뭔가를 찍어서 사냥을 해서 짐승을 잡아먹었죠. 아, 경제활동은 주로 사냥입니다. 또 땅 파고 식물의 뿌리 같은 걸 캐먹거나 아니면 나무 열매를 따먹기도 해요. 그런 활동을 채집이라고 표현하죠. 근데 대체로 이제 사냥감 똑 떨어지고 따먹을 거 캐먹을 거 똑 떨어지면은 이동을 해서 먹을 거를 새로 찾아야 돼요. 그래서 이 시기에는 이동 생활이 나타납니다. 근데 사냥이라는 거 혼자 못해요. 이때는 날이 추웠기 때문에 매머드, 엄청 덩치 큰 그런 짐승을 사냥하곤 했기 때문에 무리 지어서 사냥도 했고 이동을 할 때에도 무리 지어서 이동을 합니다. 한 예닐곱 명, 많게는 열댓 명 되는 사람들이 무리 지어서 이동 생활을 했는데 이 무리네 지배자가 없어요. 뭔 말이냐? 평등 사회였다는 거죠. 평등. 자, 근데 어쨌든 이동 생활을 하다 보니까 집을 한 곳에 탄탄하게 지을 필요가 없죠. 언제 이사 갈지 모르는데 열심히 집 지어봤자 뭐 하겠어요. 그래서 요 시대의 사람들은 주로 추위 피할 수 있고 사나운 짐승의 공격을 피할 수 있는 동굴에 쏙 들어가 삽니다. 이 동 생활에 맞게끔 동굴에 주로 살았어요. 동굴. 더러 바위 그늘에 살기도 했고 집을 짓더라도 막 져요. 막집.
나뭇가지 같은 거 엮어서 막죠. 자, 짐승 가죽 같은 거 위에 막 덧붙여서 막 짓는 막집, 이러한 집을 짓고 살곤 합니다. <laughs> 자, 키워드 잘 잡아야 돼요. 일단 나와 있는 거 다시 정리할게요. 뗀석기를 썼어요. 대표적인 뗀석기, 주먹도끼. 제가 명랑노트 교환으로 올려드렸잖아요. 그거 꼭 다운받아서 빈칸 여러분 스스로가 아, 이 단어는 꼭 구석기 시대의 주요 단어로 잡아야 되는구나 적어보도록 하세요. 그리고 자료도 많이 활용되는 게 한능검 시험 유형이기 때문에 제가 또 서비스 명쌤의 사랑을 담아서 주먹 도끼 사진 같은 거 삽입해 놓은 거 보이죠? 그런 것도 자료를 꼭 함께 연결해서 정리해 두어야 합니다. 명랑노트에 있어요. 그거 꼭 다운받아서 미리 함께 연관지어서 정리해 두시고요. 뗀석기 이용해서 사냥생활 주로 했고요. 이동을 하면서 살았고 동굴에 들어가 살았습니다. 뗀석기, 사냥, 이동, 동굴 이런 것들을 키워드로 꼭 잡아두어야 돼요. 어느 시대 키워드? 구석기. 됐어요.